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자, 빨리 파악을 하세요.
천정 쪽에는 일명 야치구멍이라 불리는 환기 시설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붕을 저기 있어요.
아무쪼록 이곳 웅지를
그물.
아니, 자, 빨리 눈으로 빨리 빨리 뚜두두 보세요.
꼼꼼히 체험하시어 선사시대의 생활들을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곳에
누가
자, 여기 천정도
설치된 전시물은
많은 상을
보고 여기 밑에도
우리나라의
만들고
보시고요.
귀중한 재산이오니 실례하지 않도록 각별히
있고 저기에요? 엄마는 뭐하지?
자, 이제 우리 현지부터 본 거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기는 볶잖아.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하나.
감사합니다.
현지 여기 들어서 뭐 봤어요? 빗살 무늬토기 좋아. 다솔이.
아빠같이 생긴 사람이 상을 만들어.
오, 좋아. 우리 작은 연우.
저기 생선이 달려.
오, 좋아. 그 다음에 우리 유진이.
생선이 달려있네. 여기 그물.
그물. 오. 자, 연우. 큰 연우.
여기 불 피우고 있는.
불 피우고 있어. 좋아. 다 좋아. 자, 우리 성재.
체험 웅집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말하는 거.
이곳 체험웅집은
있는 돌.
오, 갈판 갈돌. 좋아.
신석기인의 주거생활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우리 지연이. 이게 뭐야?
여기
있도록
말로 해야지.
안에
어?
조성된 공간입니다.
안에.